자, 이번에는 스타 TMI 순서입니다.
네.
NCT 127 멤버들 계속해서 이제 문진을 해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어떤 멤버일까요?
네.
네.
네, 오늘 첫 번째 소개해드릴 멤버는요. NCT 127의 일본인 멤버죠.
음.
바로 유타입니다. 자니 태용과 함께 고즈 라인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이름에서 파생된 윷, 그리고 이라는 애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소 활달하고 귀여운 성격 탓에 윤멍이라고도 불리고요. 일본 오사카 태생인데 타코야키는 오사카산이 제일 맛있다라는 애양심 넘치는 발언을 해서 타코야키 프린스라는 별명도 있답니다.
어. 네.
실제로 타코야키라는 음식이 처음 시작된 곳이 오사카라고 하네요.
음.
유타는 팀 내 포지션이 이제 서브 보컬과 리드 댄서인데요. 비공식이긴 하지만 비주얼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유타의 TMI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타가 어린 시절 축구 선수였거든요. 그래서 축구계 최대의 난제죠. 바로 메시 대 호날두, 누굴 좋아하냐 꼽아달라고 물어봤는데 유타의 선택은 메시였습니다.
오.
어.
사실 두 선수 중 한 명을 선택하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일단 메시의 드리블을 정말 좋아하고 메시의 명언들을 좋아해서 메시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네. 음.
두 번째 TMI는요. 잠들기 전 괴롭히는 멤버가 있냐 물어봤는데 대답은 없다였습니다.
음.
왜냐하면 유타가 잠을 잘 때 굉장히 예민한 편이어서 멤버들이 아예 건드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음은 유타의 롤모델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유타가 데뷔 전부터 소속사 선배인 최강창민의 열렬한 팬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강창민 첫 만남 후에 소감을 물어봤는데 감동 그 자체였다고
오.
어.
답변해줬습니다.
네.
화면과 무대로 볼 때마다 실물이 훨씬 더 멋있었고 게다가 친절하기까지 해서 더
오.
음.
좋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어를 모르는 자신한테 일본어로 말을 걸어줘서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음.
유타가 팩트인스타를 통해서 최강창민 씨한테 보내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꼭 전해달라고 했습니다.
아. <laughs>
그리고 마지막 TMI는요. 유타가 팀 멤버들에게 유행시킨 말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그거 확실해?
음.
이 말이고요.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착각하지 마 라는 말을 팀 멤버들 사이에서 유행시킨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아무래도 유타 특유의 말투가 멤버들 사이에서 유행을 한 것 같은데 참고로 유타의 한국어 실력은 매우 탁월한 편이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음흠.
그 고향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한가 봐요. 오사카 출신으로 타코야키 프린스.
네네. 음흠.
너무 인상적인 애칭인데 또 이게 타코야키 프린스를 들으니까 우리 지상렬 씨도 지역에 대한 애착, 애정이 굉장히 강하시잖아요.
음. 네네. 네.
엄청나시죠?
뭐 제가 항상 뭐 I was born 인천, 내가 너의 아들.
그니까요. 근데 인천이 닭강정이 또 유명하니까 닭강정 프린스 어때요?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아, 저요?
네.
닥후요?
<laughs> 네.
예,
덕후,
아, 괜찮아요?
괜찮은데요? 예, 예.
덕후, 덕후.
아무래도 뭐 닭강정 유명한데 아무래도 바닷가니까는 마린보이 아니면 아가미 좋죠.
어. 아가미. <laughs>
네네. 괜찮아요? 예.